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 무엇일까요? 세상은 완벽한 사람을 요구하지만 중요한 건 완벽함이 아니에요. 우리 모두 흔들리고 실수하고 후회하며 살아가니까요. 중요한 건 각자 자신의 방식으로 하루를 채워가는 거예요. 남들과 비교하며 가치를 매길 필요 없어요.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느냐에 따라 우리 삶은 빛날 수도 흐려질 수도 있어요. 따뜻한 말 한마디로 주변을 환하게 만들 수도 있고 자신만의 길을 걸으며 작은 변화를 만들 수도 있죠. 특별함은 거창한 데서 오는 게 아니에요. 소소한 행동과 진심 어린 태도가 우리를 빛나게 해요. 지금 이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 그 자체로 충분히 가치 있어요. 가끔은 넘어지고 실수할 수 있지만 그 과정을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거예요. 그리고 오직 당신만이 가진 소중한 삶의 방식을 지켜나가세요. 당신만의 속도로, 당신만의 방식으로 걸어가면 돼요. 당신은 충분히 소중하니까요.